샬롬, 여러분 반갑습니다. 11월 18일 금요일 매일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다니엘 8장 15절부터 27절까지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나 다니엘이 이 환상을 보고 그 뜻을 알고자 할 때 사람 모양 같은 것이 내 앞에 섰고 내가 들은즉 을래강 두 언덕 사이에서 사람의 목소리가 있어 외쳐 이르되,
가브리엘아, 이 환상을 이 사람에게 깨닫게 하라.
하더니 그가 내가 선 곳으로 나왔는데 그가 나올 때 내가 두려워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매 그가 내게 이르되,
인자야, 깨달아 알라. 이 환상은 정한 때 끝에 관한 것이니라.
그가 내게 말할 때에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깊이 잠들매 그가 나를 어루만져서 일으켜 세우며 이르되,
진노하시는 때가 마친 후에 될 일을 내가 네게 알게 하리니 이 환상은 정한 때 끝에 관한 것임이라. 네가 본 바 두 뿔 가진 숫양은 곧 메대와 바사 왕들이요, 털이 많은 숫염소는 곧 헬라 왕이요, 그의 두 눈 사이에 있는 큰 뿔은 곧 그 첫째 왕이요, 이 뿔이 꺾이고 그 대신에 네 뿔이 났은즉 그 나라 가운데서 네 나라가 일어나되 그의 권세만 못하리라. 이 네 나라 마지막 때에 반역자들이 가득할 즈음에 한 왕이 일어나리니 그 얼굴은 뻔뻔하며 속임수에 능하며 그 권세가 강할 것이나 자기의 힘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며 그가 장차 놀랍게 파괴 행위를 하고 자의로 행하여 형통하며 강한 자들과 거룩한 백성을 멸하리라. 그가 꾀를 베풀어 제 손으로 속임수를 행하고 마음에 스스로 큰 체하며 또 평화로운 때에 많은 무리를 멸하며 또 스스로 서서 만왕의 왕을 대적할 것이나 그가 사람의 손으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깨지리라. 이미 말한 바 주야에 대한 환상은 확실하니 너는 그 환상을 간직하라. 이는 여러 날 후의 일임이라.
이에 나 다니엘이 지쳐서 여러 날 앓다가 일어나서 왕의 일을 보았느니라. 내가 그 환상으로 말미암아 놀랐고 그 뜻을 깨닫는 사람도 없었느니라.
예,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두 번째 다니엘이 본 환상, 숫양과 숫염소 환상 계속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부분을 함께 우리가 묵상했으면 좋겠는데 15절입니다. 나 다니엘이 이 환상을 보고 그 뜻을 알고자 할 때, 자, 이 뜻을 알고자 한 다니엘의 모습 함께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다니엘도 모든 것을 다 이해하고 깨닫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네, 이 환상, 두 숫양과 숫염소 환상 보긴 봤는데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다고요? 이 뜻을 알고자 할 때에. 여기서 알고자 했다라고 하는 표현이요. 원어적 표현을 보면 알기 위해서 몸부림쳤다라고 하는, 단순히 뭐 그냥 살펴보는 정도가 아니라 <clears throat> 사력을 다해서 그 뜻을 알고자 집중하는 모습, 뜻을 알려고 애쓰는 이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래서 27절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이에 나 다니엘이 지쳐서라고 나와 있습니다. 얼마나 이 환상을 혹은 이 진리를, 이 뜻을 깨닫기 위해서 얼마나 혼신의 힘을 기울여서 그것을 알기 위해서 몸부림쳤는지를 보여주는 것이죠. 지쳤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하나님의 진리를 깨닫기 위해서, 주님 보여주신 비전을 더 깊이 알기 위해서 지칠 정도로 주님 앞에 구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모습인지 한번 점검해 보길 바라겠습니다. 기도하는데 지칠 정도로 하는 것이죠. 진이 빠질 정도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만큼 주님의 은혜를 갈망하고 주님의 뜻을 구하는 이런 모습, 이게 참 오늘 우리에게 얼마나 큰 도전이 되는지 모릅니다. 네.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결국 그 뜻을, 그 환상을 깨달아 알게 하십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우리가 어떤 진리를 깨닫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그 은혜의 어떤 그림들을 또 이해하고 깨닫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바로 이와 같은 다니엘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진리를 대하는 태도, 뜻을 알고자 하는 이 간절한 마음, 지칠 정도로, 진이 빠질 정도로 주님께 구하고 끝까지 주님의 옷자락을 붙잡고 하나님 알려달라고, 하나님 뜻을 보여달라고, 그렇게 주님 앞에 끈질기게 붙잡고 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저에게 너무 큰 공감이 되는 것은, 저는 매일매일 매주 설교를 준비하는 사람 아닙니까? 바로바로 말씀이 열리지 않습니다. 이 말씀 너무 심오해서 어떻게 이것을 깨닫고 어떻게 무엇보다 영락교회에 적용할 수 있을까? 여러분 이것을 단번에 알기가 쉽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근데 그때 대충 그냥 뭐 주석 보고 다른 어떤 거 살펴보고 그렇게 하지 않고요. 참고서 보지 않고 먼저 이 성경의 저자이신 주님께 끈질기게 묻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제대로 해석하고 전해주고 싶습니다. 이 오묘한 뜻을 알게 해주세요. 끝까지 주님 붙잡고 진리와 씨름하고 더 깊이 파고들고 파고드는 그 과정과 작업. 그래서 여러분 보통 주일 설교를 준비하려면 적어도 30시간 이상의 기도와 말씀 준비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해야 이 보석 같은 진리 안에 담겨있는 보화를 캐낼 수 있는 것이죠. 그 작업을 저는 앞으로 더 할 거고요. 더 깊이 할 거고요. 근데 오늘 본문 보면서 더 회개했습니다. 나도 아플 정도로, 앓아누울 정도로 하나님의 진리를 더 구하고 지쳐 쓰러질 정도로 더 기도하고 그래야지. 그런 자에게 주님께서 열어주시는구나, 보여주시는구나. 그래서 다니엘이 하나님 보여주시는 그 뜻을, 그 환상을 깨닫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19절 보면 이르되 진노하시는 때가 마친 후에 될 일을 내가 네게 알게 하리니 알려주신대요. 예. 18절 보면 그가 내게 말할 때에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깊이 잠들매 그가 나를 어루만져서 이렇게 세우셨다. 깊이 잠들고 진이 빠지고 몸부림치고 예, 앓아눕고 그렇게 하면서 주님의 뜻을 구했을 때 주님께서 마침내 이렇게 세우셔서 뜻을 펼쳐 보여주시는, 여러분 이렇게 우리 끈질기게 간절하게 주님의 진리, 은혜 사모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할 때 주님 열어주셨죠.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이 부분 마지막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예, 숫양과 숫염소의 의미가 어떤지 예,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십니다. 해석해 주십니다. 그게 20절 이하입니다. 자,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20절, 내가 본 바 두 뿔을 가진 숫양은 곧 메대와 바사 왕들이여. 예, 바벨론 이후에 정확히 메대와 바사가 일어납니다. 그렇죠? 자, 그런데 메대와 바사가 두 뿔이에요. 두 뿔. 두 뿔인데 한 나라입니다. 어떻게 되냐면 사실 메대가 영토적으로는 더 컸습니다. 근데 바사가 더 강력했어요. 그래서 합병이 됩니다. 메대가 바사에게 합병이 됩니다. 그래서 페르시아라고 하는 왕국이 만들어집니다. 그게 바로 두 숫양이죠. 이들이 얼마나 강력했는지 모릅니다. 이리저리 다 들이받습니다. 자, 그런데 그 후에 누가 일어납니까? 숫염소가 일어나요. 그게 21절입니다. 털이 많은 숫염소는 곧 헬라 왕이요. 예. 그의 두 눈 사이에 있는 큰 뿔은 곧 그 첫째 왕이요. 예. 헬라 제국을 탄생시킨 첫 번째 왕 누굽니까? 알렉산더. 예, 알렉산더가 나옵니다. 예.
자, 근데 22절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이 뿔이 꺾여요. 알렉산더가 33살에 요절합니다. 그 대신 네 뿔이 났습니다. 자, 그래서 지도를 보시면, 자, 띄워드리겠습니다. 지도를 보시면 이렇게 페르시아 제국이 네 나라로 나뉘게 됩니다. 그래서 셀루쿠스 왕조, 프톨레미쿠스 왕조, 자, 그리고 또 카산드라 왕조, 또 리시마쿠스 왕조, 이렇게 네 나라로, 네 왕국으로 갈리게 되죠. 근데 그 중에서 중요한 나라가 어디냐면 셀루쿠스 왕조와 프톨레미우스 왕조입니다. 이 두 나라가 계속 싸워요. 그 중심에 그 사이에 이 이스라엘이 끼는 것입니다. 그래서 프톨레메는 아무튼 뭐 누구죠? 클레오파트라. 예, 클레오파트라도 있고 막 이렇습니다. 근데 항상 싸워요, 둘이. 예. 그런데 중요한 게 뭐냐면 셀루쿠스 왕조입니다. 예, 셀루쿠스 왕조에 자, 이제 23절 이하를 보면 이 네 나라 마지막 때에 반역자들이 가득할 즈음에 한 왕이 일어납니다. 예, 한 왕. 그게 셀루쿠스 왕조에 있는 한 왕이 일어나요. 예, 그게 어제 본문 9절을 보면 작은 뿔, 그중 한 뿔에서 또 작은 뿔 하나가 나서라고 나와 있잖아요. 예, 그게 바로 셀루쿠스 왕조에 있는 안티오코스 4세 에피파네스라고 하는 왕입니다. 예, 안티오코스 4세 에피파네스. 이 왕이 왜 중요하냐면 이 왕이 이제 헬라 어떤 문화를 꽃피우기 위해서 탄압합니다. 헬라 문화에 반대되는 것. 가장 반대되는 게 바로 유일신 사상을 가지고 있었던 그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였죠. 그래서 성전을 파괴하고, 예, 거기에 돼지 제사를 드리고요, 할례를 금지하고요, 엄청나게 성전을 핍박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예, 그게 23절 이하에 쭉 나와 있어요. 예. 근데 그러다가 이 사람이 어떻게 되죠? 예, 그가 사람의 손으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깨지리라. 25절 하반절을 보면, 예, 사람의 손에 말미암지 하나님의 심판을 받습니다. 천벌을 받습니다. 그래서 끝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이제 하나님의 성전이 세워지게 되는데, 이 안티오쿠스 4세 에피파네스가 망쳐놓은 성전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일어난 혁명이 그 유명한 마카비 혁명, 이렇게 여러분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역사가 진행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해석을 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너무나도 놀랍게 다니엘 이후에 이 일들이 세상의 역사가 그대로 이루어지게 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네.
자, 여러분, 이게 이제 두 번째 환상의 모든 내용입니다. 자, 오늘 이제 다니엘이 본 첫 번째 환상과 두 번째 환상, 그러니까 7장과 8장의 이 비전의 총 결론을 적용적 차원에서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세 가지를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 사자가 아닌 바로 이 사자. 예. 그 사자가 아닌 바로 이 사자. 7장을 보면 독수리 날개를 가지고 있는 그 사자, 바벨론 제국 아닙니까? 그 바벨론 제국, 사자 같은 위용을 가지고 있었던 그 바벨론 제국. 그런데 그 바벨론 제국보다 더 강력한 사자가 되시는 유다의 사자라고 표현하고 있는 바로 그분, 손대지 않는 나라의 바로 그 주인 되시는 바로 그 사자, 유다의 사자이신 바로 우리 주님 예수님을 바라보자. 그 차원에서 그 사자가 아닌 이 사자, 우리가 믿음으로 붙잡으십시다. 이게 첫 번째 결론이고요. 두 번째 결론이 이것입니다. 그 순양이 아닌 바로 이 어린 양. 예, 이 순양은 누굽니까? 그 순양은 메대와 바사 제국, 페르시아 제국입니다. 예. 근데 그 순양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제단에서 불태워 죽으심으로 우리 죄를 구원하신, 우리를 살려주신 바로 그 어린 양. 예. 그 순양이 아닌 이 어린 양을, 바로 이 어린 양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의지하며 살아가십시다. 이게 두 번째 결론이고요. 마지막 세 번째, 그 뿔이 아닌 바로 이 뿔. 예. 순양과 숫염소는 다 강력한 뿔을 가지고 이리저리 다 들이받습니다. 회사에서, 세상에서 너무나 많은 뿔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다 들이받잖아요. 네. 네, 그 뿔이 아닌, 나도 그 뿔 갖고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것이 아닌, 이 뿔. 예. 이 뿔이 어떤 뿔입니까? 제단의 뿔. 예. 제단의 뿔은 무엇과 연결됩니까? 십자가. 예. 주님께서 높이 올려주신 십자가의 뿔은 바로 이 제단의 뿔이고 십자가의 뿔이고 구원의 뿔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에서 승리하기 원합니까? 진정한 능력되는 뿔은 바로 숫양과 숫염소의 그 무시무시한 세상적인 뿔이 아니라 구원의 뿔, 제단의 뿔인 줄 믿습니다. 그러하기에 제단의 뿔 붙잡고 더 예배하고 기도하고 십자가를 통해서 높이 들려진 구원의 뿔을 붙잡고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7장과 8장을 최종적으로 정리하면서 우리가 불러야 될 찬양, 바로 사자와 어린 양이라고 하는 찬양입니다. 제가 이틀 전에도 틀어드렸는데 사자와 어린 양, 예, 이 사자가 아니라 바로 그 사자가 아니라 바로 이 사자, 우리 유다의 사자. 예, 그 숫양이 아니라 바로 이 어린 양, 구원의 어린 양, 그래서 사자와 어린 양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면 충분합니다. 그분이 우리의 진정한 뿔이 되십니다. 구원의 뿔이 되십니다. 이 믿음과 소망 가지고 주님 바라보면서 사자와 어린 양이라고 하는 이 찬양 우리 함께 힘차게 부르면서 세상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통해서 다시 한번 결단합니다. 주님께서 보여주신 은밀하신 뜻, 비밀하신 뜻 알기 위하여 다니엘처럼 몸부림치고 옷자락 붙잡고 또 주님 앞에 간절함으로 은혜를 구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 뜻을 알고자 몸부림칠 수 있는 진리의 진지한 자들, 또 간절한 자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끝까지 은혜 붙잡고 나아갈 때 마침내 뜻을 알려주시고 열어주시고 보여주시는 주님의 은혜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그 사자가 아닌 바로 이 사자, 유다의 사자 되시는 예수님 의지하며 나아가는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숫양이 아닌 바로 이 어린 양, 제단에 제물로 드려지신 그 어린 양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뿔이 아닌 바로 이 뿔, 제단의 뿔, 십자가의 뿔, 구원의 뿔 붙잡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구름 타고 다시 오실 왕, 모든 나라와 열방이 그분 앞에 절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 왕의 왕을 맞이합시다. 다시 오실 왕, 모든 나라 경배해. 아멘. 주를 부를 때 모든 산세 끊어져 누가 주를 대적하리. 우리 주는 사자, 유다의 큰 사자, 크신 능력으로 어두움 물리치네. 모두 경배해 주님께. 죽임 당하신 귀한 어린 양, 우리 죄 위하여 그 보혈 흘렸네. 모두 경배해 주는 사자 어린 양, 모두 경배해 주님께. 성문을 열고 성문을 열고 왕의 왕을 맞이해. 아멘. 구원의 주님, 구원의 주님, 묶인 자들 자유케. 누가 주님을 대적하리? 아멘. 우리 주님은, 우리 주는 사자, 유다의 큰 사자, 크신 능력으로 어둠 물리치네. 모두 경배해 주님께. 죽임당하신 귀한 어린 양, 우리 죄 위하여 그 보혈 흘렸네. 모두 경배해 주는 사자와 어린 양. 모두 경배해 우리 주님께. 다시 한번 성문을 열고, 성문을 열고 왕의 왕을 맞이해. 아멘. 구원의 하나님, 묶인 자들을 자유케 하시네. 우리 하나님, 묶인 자들 자유케. 누가 주를 대적하리? 우리 주는 사자, 유다의 큰 사자, 크신 능력으로 어둠 물리치네. 모두 경배해 주님께. 죽임당하신 귀한 어린 양, 우리의 모든 죄를 위하여 그 귀한 보혈을 흘리셨네. 모두 경배해 주는 사자와 어린 양, 모두 경배해 주님께. 아멘.